안녕하세요. 헤어닥터입니다. 영원쌤이 오늘은 사과 같은 내 얼굴 어떤가요? 제가 오늘은 사과 같은 내 얼굴 같지 않나요? 지금 현재 제가 들고 있는 사과랑 사과 주스는요, 유튜브 하시는 권오규 브이로그님께서요, 저에게 이렇게 사과 주스를 보내오셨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직접 농사를 지으시고 직접 사과를 재배하십니다. 또한 이렇게 때가 되면 또 이렇게 사과 주스까지 완벽하게 100% 원액이라고 합니다. 제가 먹어보니까 정말 정말 맛있는 거예요. 제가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에게 영원쌤 사과 주스 먹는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저에게 예뻐지라고요. 유튜브 하면서 피곤하면 안 되니까 예쁜 얼굴 돼가지고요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예쁜 얼굴 만들어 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귀하신 사과 주스를 보내오셨습니다. 제가 잘 먹어보려고요. 또한 이렇게 사과 주스 CF를 한번 <laughs> 찍어보고 있습니다. 어떤가요? 제가 이 사과 주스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어떤가 여러분 보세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원액이라서요. 제가 볼 때는 저는 두 개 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요 이빠이 한 컵이요, 사과 주스 두 봉지가 들어가더라고요. 제가 사과 주스를요 한번 요걸로 잘라봤더니요, 요 봉투가 두 개가 들어가더라고요. 두 개. 요게 두 개 짠 거를 제가 한 컵을 해서 시원하게 마시려고 제가 이거를 냉장고에 넣었다 마셔도 되고 그냥 마셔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냉장고에 안 넣고요, 그냥 자연으로 지금 택배가 와서 바로 지금 뜯어서 먹어보고 있습니다. 예, 100% 원액이 맞습니다. 제가 보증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쁜 사과와 예쁜 사과 주스 드시고요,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저에게 보내주신 권오규 브이로그님 감사합니다. 또한 잘 먹겠습니다. 항상 영원쌤 응원해 주셔서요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